많이 급. 땀복 좋아해? 우복 좋아해? 난 우복.
집에 가셔야지요.
안녕, 부산 왔어요. 낙곱새.
야, 나 차기 모양대로 까맣게 물들었다.
어때?
어, 야, 차가워. 겁나 차가워.
어, 진짜네?
차갑다니까, 지금 지금네.
어, 차갑다.
차가워, 차가워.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내려갈 때 막 그런 느낌. 난 왜 남산 같지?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회 구간입니다.
아, 소주 진짜 맛있겠다. 말투 봐. <laughs>
아, 감사합니다. 또 주시네. 짠.
잘 드시는 게 아니니까 한 번만 기다려주세요.
네. 오. 이거 우리 짠 있잖아. 여기서 하면 안 될 것 같아. 와이파이로 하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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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자. 먹어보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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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막 까먹어. 이거를 다 구워 먹어. 이거 영민아. 슬러시다. 나 치울 용도가 있다. 나 라면. 이 맛있다. 이거 먹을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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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짠짠짠짠. 금방해, 금방해. 와. 우리야, 네가 할래. 나 조개도 보고 술도 따르고. 보니까 그렇네. 내가 할게. 나는 그때도 먹고 있네.
해봐야 되지 않을까?
2,900원 결제할게요.
야, 꼬라지 보기 싫어.
계란 넣어버림. I'm an oil hater.
어제 겁나 먹고 밀면으로 마지막으로 오늘 첫 끼는 10시 20분에 먹습니다. 과연? 오, 별로 안 쪘나? 63kg의 저녁. <laughs> 아니, 급진급빠해야 되는데 진수성찬에 라면. 급진급빠는 내일부터. 날 위한 커피와 케이크까지. 미쳤쥬.